오늘은 하나님의 상급 6강 상급과 기도에 관해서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어려운 의무로 손꼽힙니다. 기도라는 이 고투가 존재하는 것은 아직 미숙한 그리스도인이나 믿음이 약한 이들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몇몇 위대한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아도 기도가 얼마나 어려운지 입증됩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기도보다는 수월하다라고 말합니다. 알렉산드 화이트는 평생을 해도 잘 못하는 일이 기도 말고 또 있을까라고 안타까워합니다. 기도는 어려운 일임을 고려할 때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기도의 동기를 불어넣으시는가요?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에게 약속하시기를 이들이 은밀히 행하는 일, 즉 기도에 아버지께서 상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6장 한 장에 상 혹은 갚으신다라는 말이 얼마나 자주 나오는지 보십시오. 우리는 과연 이 말씀을 제대로 믿고 있는지 자문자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리라는 것을 당연히 믿어야 하는데 우리는 정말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까? 정말로 그렇게 믿는다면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은밀히 기도할 것입니다. 많은 시간 은밀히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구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구하지 않는 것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 보세요. 믿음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손으로 존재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탁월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자신의 기도 생활에서 이 개념을 파악하셨음이 분명합니다. 실제로 그리스도께서는 상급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5절에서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은밀히 행하는 일에 대해 주께서 어떻게 상을 주실지 나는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기도 응답이 분명하게 즉각적으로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 주님은 우리가 구하는, 이따금 잘못 구하기도 하는 그런 것을 주지 않음으로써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도 합니다.
어떤 기도는 평생 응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7장 59절로 60절에 기록된 스데반의 기도는 다소 사울이 회심하는 결과를 낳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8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했던 모세의 기도는 그가 영광으로 들어간 지 오랜 뒤에 변화산에서 응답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도에 대한 상급이 은혜의 상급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매튜 헨리가 말하는 것처럼 이는 상이라 일컫기는 하지만 은혜의 상이지 채무의 상이 아니다. 간구해서 얻는 것에 공로의 여지가 있을 수 있겠는가? 라고 말합니다. 은밀히 기도하면 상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동기부여가 되어 받기 위해 구하려고 기도 골방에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인즉 만약 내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나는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있음은 하나님께서 그런 식으로 일이 되어 가도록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받는 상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무엇이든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특권을 지녔음을 아는 것입니다. 상은 이 생에서 받을 수도 있고 내세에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 기도에 상을 주실까요? 모든 참된 기도는 다 성령으로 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로 27절에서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성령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것이며 그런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곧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신 일에 상을 주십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녁으로 지금 기울어져 갑니다. 우리 주님의 보살핌 속에서 은혜 충만한 가운데 잘 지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코로나19가 더 앞으로 극성으로 치닫게 됩니다. 갈수록 더 심해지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